하나, 둘, 셋, 넷 그냥 이렇게 하던데. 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니 이거 아이네 언니 아니에요. 가짜 아이네야. 아니 나는 나도 이때 피곤했거든. 엄청 피곤해가지고 거의 말을 못했는데 아이네 언니라면 약간 윙크도 하고 아하 하는 그런 아이네 특유 시그니처 포즈가 있는데 그런 걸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아이네 언니 오늘 많이 피곤한가 보다. 말도 안 하니까는. 그래가지고 많이 피곤한가 보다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 나중에 갑자기 마이크 켰는데 렌트 개념인 거야. 언니 이러면서 부비부비 했는데 그게 렌트 개념이었다니 하면서 너무 빡치는 거야. 아니 아이네 언니가 말을 했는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걸걸하지? 아이네 언니 감기 걸렸나? 아닌데? 하면서 들어보니까 렌트 개념인 거야.
언니 고기 먹고 싶어?
<laughs> 언니 따라하시는 비차님이십니다. 음.
아니 찬이 무슨 먹는 게 이래.
이제, 이제 병아리처럼 닭 따라다니는 병아리처럼 응. 언니 따라다니는 비차님. 언니가 하는 행동 따라하는.
음.
하지만 그것은 바로 저 뢴트게늄이었고요.
네, 맞습니다.
언니 진짜.
<laughs> 자꾸 따라하는 거 따라하는 거 봐. 따라하는 것 봐. 따라하는 것 봐.
네, 릴파님은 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너무 갈비잖아요.
난 줄도 모르고.
아 진짜 렌트 개념 짜증나.
그러니까 이게 찬이가 찬이가 언니들을 따라하는 게 이제 좋아서 따라하는 거잖아요. 언니 언니들 따라하는 게 좋아서 따라하는
어?
진짜 보면서 개귀여웠는데.
아이네 아이네님께서 하시니까 따라하는 거 보게.
만 하면은
복수할 거야. 뢴트게늄 복수할 거야. 내가 언젠가 복수한다. 기필코 복수한다. 반드시 복수한다. 기필코 복수한다. 반드시 복수한다.
아! 아! 시원해.
그 왕상 못 미시게 한 대 때리죠.
렌트님, 근데 뭐 눈에 뵈는 게 없으신가 봐요? 조심하십시오. 어둠에 이파리단 풀어야겠다.
어우, 냉강출에서부터
타닥탁 타닥 타닥. 뢴트게늄님, 바보 멍청이
이요.
뢴트게늄 와우 결투 신청 기대해라.
해섬 월미잘. 야, 너 엉덩이 그만 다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요.
그러니까 저분이 이세돌 매니저 맞는 거죠?
아니 좀 그런데.
또 이거 보고 따라하는 거 아녀?
아니
이요.
이게 이긴 게 맞나?